아따, 야무지고 맛있는 버섯 있네 여기. 이봐, 야무지고 맛있는 버섯 이게. 이거는 이제 푸른끈적 버섯인데, 여기 이제 비가 오면은 여기가 끈적끈적. 야, 이거는 야무져요. 야, 대도 야무지죠? 야무지고 맛있는 버섯인데, 두 개밖에 없어서 손 안 대요. 아이고, 또 올라가겠습니다. 아이고, 야, 얘도 또 야무지네. 바로 시루뻔 버섯. 비가 많이 와갖고 무지하게 무거워. 얘는 이제 좀 더 나이를 먹으면은, 나이 먹는다니 좀 그러네. 야, 잠깐밖에 못 사는 건데, 요거 자체가 무거워갖고 지가 떨어져. 무거워서 이제. 아따, 무지하게 야무져요. 요거 지고 요거 보면 지금 내가 봐서는 한 5kg 나가, 5kg. 무지하게 무거워요. 자, 또 줄싸리를 보여드릴게요. 저거는 자연으로 돌아갔고요. 자, 요리. 아따, 요리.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아, 요렇게. 아, 뭐야, 이거는 누가 따놨어, 이거? 누가 따놨지, 이거? 아, 멧돼지가 따놨나 보네. 이거 나 가지고 가라고 따놨는데. 아, 나 이런 거 안 갖고 가는데. 야, 이런 거 안 갖고 가는데 따놓으면 어떻게냐. 아유, 이거 봐요. 쭉 차리죠. 저 보이시죠? 아이고, 이제 깨가 생겨서 가기도 싫어. 저 쫙 보이시죠? 야, 근데 요거는 내가 멧돼지의 성의를 봐서 요걸 내가 갖고 와야 되겠다. 고마워, 멧돼지. 오늘 시기에 또 착한 짓도 하네. 아따. 야, 이거 봐. 완전히. 아, 또 전화. 아, 힘들어 죽겠구만, 전화. 아이고, 매. 이거 봐요. 이거 봐. 이거 봐. 아, 전화 받아. 아, 정말로. 야호. 여기는 또, 야, 멋있게 달려있네요. 이게 지금 사슬의 나무인데, 사슬의 나무가 넘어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편평형으로 붙어 있잖아요. 바로 편평형 상황버섯. 아, 이건 자동으로 껍질 벗겨지네요.
이게 이제 나무가 서 있으면은 이게 가스로 달리는데 나무가 이렇게 넘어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편평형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 거잖아요. 야, 여기도 이렇게 달렸고 많이 달렸네. 상당히 두껍고 이 정도면은 한 2cm가량 되거든요, 두께가. 이 정도면은 제가 봐서는 약효가 꽤나 있을 것 같아요. 야, 근데 이거 칼을 안 갖고 왔고 이거 우리 코난하고 같이 왔으면 이거 딸 수 있는데, 예. 나는 칼을 안 갖고 왔고 이거 못 따겠어. 코난하고 부를까 이거? 어? 불러야 되겠는데. 그렇지만은 미련 두지 말고 눈으로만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커라. 나중에 올게. 어이. 어따매 너는 또 이렇게 나와 있냐? 아주 예쁘게 나와 있네. 어? 표고가 나와 있어요. 와이고, 몇 개나 돼? 얘네들 자연으로 돌아간 거. 에이, 이런데 다른 버섯들이 붙어보면 표고가 많이 안 나는데. 이봐, 아주 예쁘게 나네. 이제 이거 한 2, 3일이면 크겠네. 이런 버섯들이 이제 뭐냐 붙어버리면은 우리가 흔히 그 잡버섯들이 이제 붙어버리면은 이 표고가 잘 안 붙거든요. 야, 요거는 꽤나 컸네. 요거는 먹을만 하네. 근데 많이 안 달렸어요. 희한하게 많이 안 달렸고 이렇게 몇 개만 이렇게 그래도 뭐냐 보여주네. 어제는 큰 나무를 봐도 없던데. 자, 이렇게 표고도 이제 요거는 비를 맞아갖고 쫙 폈습니다. 예. 표고도 이제 꽃 많이 쏟아지겠죠? 예. 몇 개밖에 없지만 아쉽네요. 예. 다른 버섯들이 이렇게 다 자라버리니까 표고들이 많이 못 나는 거예요 지금. 아따, 그래도 귀하다 야. 이야, 여기는 또 무지개 귀한 버섯이 있네. 자, 나팔 모양 보이시죠?
자, 색이 까매갖고 얘가 이장을 하고 있어. 이장. 그 문어나 이런 것처럼 잘 안 보이게끔 이렇게 색깔이 회색이고 이렇게 약간 까맣잖아요. 그러니까 낙엽하고 이렇게 같이 있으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뿔나팔버섯. 그러니까 우리 그 흔히 그 오이꽃버섯이라는 깨꼬리버섯하고 생기기는 똑같이 생겼잖아요. 두 개 다 아닌데 가운데 이제 대는 비어 있어. 왜냐하면 저 밑으로 물이 <laughs> 빠져야 되니까 비가 오면은. <laughs> 야, 이제 이거는 싱싱하네. 이건 어린애. 이렇게 진짜 귀한 버섯. 이것도 사실은 그 우리 깨꼬리 버섯처럼 저기 인건비가 안 나오는 버섯이에요. 그래도 다행히 깨꼬리 버섯은 많이라도 모여 있는데 이거는 무지하게 귀한 버섯이거든요. 그러니까 야, 또 여기서 보네 여기. 자, 바로 뿔나팔버섯. 우리 저 갈색털 뿔나팔버섯 그런 거 막 있잖아요. 이게 똑같은 종이죠. 깨꼬리버섯하고. 오늘 또 귀한 걸 봤습니다. 이거는 인건비가 안 나와서 가지고 가지는 못하겠지만은 요것도 깨꼬리버섯하고 맛이 거의 흡사합니다. 좀 많이 좀 나있지. 그렇게 조금밖에 안 나있냐. 이렇게 진짜 안 보이죠? 낙엽하고 똑같아요. 네. 잘 커라. 야, 여기는 진짜로 나무가 내 두 아름대로 되는데 말굽 아파트, 말굽 아파트. 이거 봐. 말굽 아파트. 층층 계단으로 이거 밟고 올라가면 되겠어. 얘는 워낙에 무거워 떨어져 버렸네. 이야, 땀 이거. 얘는 떨어져 버렸어, 무거워서. 야, 너는 자연으로 돌아가고. 이거 봐볼게요. 야는 유생, 유생. 잘 커라. 야는. 얘도 유생. 자, 아이고, 아이고, 미. 오메, 오메. 자, 얘도 유생. 저 봐보세요. 아파트, 아파트. 요놈 밟고 올라가갖고 저 위에 거 따면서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밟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 <laughs> 밟고 올라가면 떨어져 버렸지. 예. 이야, 무지하게 많이 달렸네, 진짜. 나무가 크고 하니까 야무지게 잘. 야무져, 진짜로.
우짜! 아, 또 나무가 걸적거리네 이거. 아이씨, 나무가 걸적거려. 나무가 걸적거려, 나무가.
내가 해줄까? 막대기로?
아이고.
오우, 도사다.
야, 나무가 너무 두꺼우니까 이게 뭐야, 작아요. 어? 진짜 작아 보네 이거. 어?
야, 그 상태로 가다 보면 버섯에 걸려버리겠다.
그래? 아니, 작아 보러 이게 작아 본다니까, 요.
말고 밟고 올라가.
아니, 나무가 너무 커보니까 이거 봐. 이게 작아. 웜에 이거 못 차겠네 이거. 웜에 나무가 적어 보니까. 아이고, 나무가 너무 커버려. 어? 나무가 너무 커보니까 이게 안 채워져. 워메, 이거 채워줘야 돼. 여가 채워줘야 되는데 나무가 너무 커버려. 네, 이거 봐. 아이고 매, 너무 커, 너무. 오메. 아, 요거까지 밟아야겠는데. 이게 너무 커보니까 나무가 두꺼워 보니까 도지나가 짧아 보여. 예매. 뭐 안 걸렸죠? 안 걸렸어요? 이거 봐. 너무 두꺼워 보니까. 워미. 아이고. 아이고, 매. 너무 두꺼워, 나무가. 오메. 아타. 아이고, 매. 깽이잖아, 형, 깽이. 깽이. 아이고, 매. 깽이 좀. 와, 땀이. 아니, 죽어. 죽어, 죽어, 죽어. 그냥 찍어, 찍어. 받으면서.
카메라로 떨어뜨려. 못 봐도.
못 받아?
카메라.
오메, 안 따져. 아자!
바위 굴러가는 소리.
보조 가는 거 봐봐.
알았어, 봤어.
이거지? 아, 땀이. 하나, 둘. 아이고, 아파. 오메. 안 따져.
아이고, 아야, 아이고. 자, 받아요.
던져.
됐잖아, 이제. 야, 이거 깽이 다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말굽을 바꿨다.
오메, 안 따져. 또 깽이 다시 깽이 줘. 안 따져. 깽이 휘어버려.
야, 깽 희야오르다. 야, 뭐가, 씨.
플레이 안 눌린 거 아니야?
플레이 눌렀어.
아.
다시, 다시.
어디 와봐.
10m 굴러가.
이제 이거 타잖아.
그 밑에 이제 팔이 있는데 두 개 또 있잖아. 그것도 눌러봐, 거기서, 그걸로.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 수고했어.
자, 받아요. 어디가 봐? 네. 아이고, 매. 아이고, 매.
이제 그쪽.
뭐야, 때릴 거. 올라가.
발로 밟아봐.
아이고, 매. 아이고, 매. 매.
10m 굴러가면 돼.
못 찬다, 이제.
그건 남겨둬, 놔도.
놔둬.
됐어, 수고했어.
<laughs> 저거 어떻게 좀 가지고 가냐, 이제.
안전하게.
미쳐버렸구만. 저거 어떻게. 이것도 봐. 이건 조그마한 거. 저건 큰 거. 야, 또. 저쪽 뒤에. 안 보여. 몸매. 저거 봐요. 저. 와, 커. 어떻게 해야 돼, 또 요거를. 야가 꼭 나를 꼭 도전 정신을 발휘하게 만드네. 무지하게 상태가 좋아요, 저거는. 에. 나무가 미끄러워.
아이고, 아이고, 나무 상당히 미끄럽네. 아이고, 아이고, 허리가 아프니까 그냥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게 아니고 형 여기를 살짝만 받쳐주고 찍지 말았어?
에이. 어.
아, 찍어봐요. 계속 찍어. 아자. 아이고, 나무가 희청쳤는데? 아, 아이고. 자, 받아요. 딱 굴러가면 돼, 밑으로. 예. 아, 이놈 또. 조심해. 아이고, 미씨. 아, 나무가 다 떨어지나 본데? 아, 아이고, 미.
됐다. 아, 수고했다.
음이. 뭐가 걸려? 아자. 뭐가 이렇게 걸려?
이제 거기만 통과하면 쭉 반뜨대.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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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버섯에 걸렸다.
아이고, 씨. 아이고, 매. 음이. 아따. 뭐, 약, 남, 약 해주기 힘드네. 아이고, 매. 아이고, 매. 아, 이 나팔버섯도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이거. 옛날에는 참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안 보이더니, 야, 여기 오니까 보이네, 이거. 자, 진짜 나팔같이 생겼죠? 자, 나팔 불어볼까요, 한번? 아, 요거는 이제 조그마한 유생이네, 이거는. 아따, 조그마하게, 저. 진짜 이 나팔버섯 진짜 오랜만에 보네. 야, 아따, 진짜 오랜만이다. 야, 반갑네. 야, 요즘에 왜 이렇게 안 보여줬어? 많이 번식시켜라. 좀 자주 보게.
자, 또 이제 편 걸 또 보여드려요. 야, 야무져. 이거 봐보세요. 야무지죠? 진짜. 아, 완전히 펴니까 이제 속이 말랑말랑해지네. 그렇죠? 아, 벌레가 먹네. 그렇지. 아, 근데 참 야무지게 생겼어. 우리 저 닭다리보다 저 뭐냐 흰가시 광대버섯보다는 좀 덜 야무져도 야무져. 그 대신에 근데 요것은 여기 가시 야무져. 흰가시 광대버섯은 여기 허벅지가 야무진데 <laughs> 얘는 가시 야무지잖아. 가시. 너가 왜 기어다니나 이놈의 새끼야. 자, 이렇게 이 뿌리가 굵다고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자, 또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는 구궁 광대버섯을 살펴보고 올라가겠습니다. 야, 이게 뭐요? 능이요, 개능이요, 이거? 개능이 같은데? 워낙에 어려서 분간이 안 가, 잘. 응? 응? 그죠? 예. 능인지, 개능이 비듬 갈색 깔때기 버섯인지 워낙에 어려서 잘 안 보이네요. 야, 비듬 갈색 깔때기 버섯. 긴 것 같죠? 버섯을 삶을 때는 이렇게 될 수 있으면 밖에서, 왜냐면 이게 지금 이 거품이 나는 게 지금 독성이거든요. 이 독성이 이 수증기로 날리기 때문에 이렇게 밖에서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삶으시고 좋고, 집 안에서 부득이하게 집 안에서 삶더라도 항상 창문을 열어놓고 환기를 시키시면서 삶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이 거품이 이렇게 막 나는 게 사실 이게 독성이에요. 이게 항상 이 독성을 마시면 안 되니까 환기시키면서, 내부에서는 환기를 시키면서 하고 이 밖에서 이렇게 삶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싸리버섯은 삶아 가지고 식으면은 이제 덜 깨지니까요.
버팀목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